경남에서 초등교원을 양성해온 진주교육대학교가 올해로 개교 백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간 삼만여 명의 동문들을 배출하고 전국 교대 중에 최대 규모로 학생들에게 장학 지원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백 주년을 맞이해 재학생과 졸업생이 만나 유대감을 키우는 다양한 기념 행사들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오늘 정주라 인터뷰에서는 진주교육대학교 류현아 기획연구처장을 통해 개교 백 주년을 맞은 진주교육대학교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기획처장님 직접 나와주셨거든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개교 백 주년 맞이한 진주교육대학교 어떤 학교인지 소개와 자랑을 좀 해주시죠.
네네. 네.
네.
<laughs> 저희 진주교육대학교는 경남에 있는 교원 양성대학인데요.
<laughs>
어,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지민, 아, 지역민의 요구를 지속적으로 수렴하는 명실상부한 지역대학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대학은 우수한 학업 능력과 올바른 인성을 갖춘 학생들, 그리고 우수한 교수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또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전국 교대, 교대 중에서 최대 규모의 장학과 학술재단을 갖고 있고요. 전국 평균을 상회하는 임용고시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다양하고 수준 높은 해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서 전국에서 미래 초등교사를 꿈꾸는 많은 학생들이 다니고 싶어하는 인기 많은 대학입니다.
네, 진주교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초등교육기관인데 지난 백 년의 역사, 그 변천 과정을 또 간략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저희 진주교육대학교는요, 천구백이십삼 년 경상남도 공립사범학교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네.
삼십일 년까지 꾸준히 초등교사를 양성했는데요. 그때 당시 일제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한 개 면에 한 개의 보통학교 계획을 세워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서울, 대구, 평양을 제외하고는 도립사범학교를 폐지했거든요. 그 결과 천구백사십 년에 관립 진주사범학교가 개교될 때까지 안타깝게도 십 년의 공백기가 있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진주사범학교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인가를 받아서 천구백사십 년 사월 이십삼일에 다시 개교하고 동시에 그때 학생들을 이제 받게 됩니다.
네.
그 이후에는 이제 시대와 사회 변천에 따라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전문대학 수준인 이 년제 진주교육대학으로 승격되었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삼 년부터는 사 년제 학제에 따른 진주교육대학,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국립학교 설치령에 따라 현재의 진주교육대학교로 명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개교 기념일이 오는 이십사 일이죠.
예, 맞습니다.
네. 지나온 백 년을 이렇게 되짚어봤을 때 진주교대에서 이뤄낸 성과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다른 교대와 특별한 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어, 저희, 어, 진주교대는요, 교내외 여러 장학재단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전국 교대 중 최대 규모의 장학 지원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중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진주교대에는 가정정환기 재단이 있습니다. 이 재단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에 설립되어서 현재까지 이십오 년 동안이나 진주교대 학생들에게 매년 삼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대단하네요.
예, 당시에 그 정환기 선생님께서는 타국 일본에 살면서 어릴 때 떠난 진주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
음.
고향 후학들의 학문 활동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함께 발전기금을 출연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평소에 어, 초중등 학교의 교육은 매우 중요하다. 근데 그 중에서도 더 중요한 것은 초, 초등교육이다라고 하시면서 초등교육은 밑그림을 그리는 단계고 중등은 물감을 칠하는 단계라고 생각한다. 밑그림이 잘못되면 성공하기 어렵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요.
네.
예, 이것을 보면 기초교육이라는 관점에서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정환기 선생님의 숭고한 뜻을 받아서 재단에서는 학생 생활금 지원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올해 특별히 신입생 삼백여 명 전원에게 태블릿 피씨를 지원하게 됐는데요. 이러한 지원은 전국 교육대학 중에서 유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껏 이 진주교대가 발전하기까지 동문들의 힘이 참 컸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학교의 보탬이 되어준 동문들의 이야기도 좀 전해주세요.
예, 예, 그동안 이제 우리 대학이 명실상부한 초등교원의 양성기관이 되기까지는 삼만여 명의 동문들이 전국 각지에서 교육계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 행정, 재계 등에서 제 역할을 다해서 진주교대 위상을 드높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우리 대학을 살린 동문들이 계시더라고요. 한때 그 정책적으로 도마다 교대를 한 개로 줄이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경남에는 진주교대하고 마산교대가 있었는데요. 그때 진주 사범 출신의 동문들의 노력으로 천구백칠십육 년에 진주교대는 그대로 존치되고 마산교대는 현재 창원대학으로 바뀐 것입니다.
아, 이때 동문들의 노력이 있었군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이외, 그 외에도 이제 정홍원 전 총리님을 비롯해서 많은 진주교대 출신 인사들이 물심양면으로 항상 우리 진주교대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진주교대 총동창회에서 앞으로 초등교육의 미래를 짊어진, 짊어질 우리 예비교사들을 위해 백 년 더 발전기금을 모금 중에 있습니다. 이 기금은 개교 백 주년 기념 행사에 일부 사용되고 향후 대학의 기금과 합쳐져서 별도 재단을 설립할 계획인데요. 대학은 총동창회와 함께 이 재단을 통해 지속적으로 학생들의 교육과 장학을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올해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 백 주년을 기념해서 진주교대를 상징하는 그 캐치프레이즈와 마스코트를 또 공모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공모 결과와 선정작은 어떤 건지.
네, 먼저 캐치프레이즈 말씀드리면 지난 구월에 저희 이제 기획처에서 이 진주교대 지난 백 년을 좀 되짚어보고 앞으로 새로운 백 년을 설계하는 내용을 담아서 좀 함축적으로 표현해달라 이렇게 공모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심사를 거쳐서 열다섯 편이 올라왔고 우리 대학교 전 구성원의 설문을 통해서 총 여섯 개의 작품을 채택했는데요.
네.
그중에 이제 최우수상을 받은 작품은 백 년의 뿌리, 미래교육의 드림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스코트는요, 이제 원래 작년, 그러니까 이십이 년에 진주교대 삼십팔 대 총학생회 학생들이 주관해서, 어, 공모전을 통해서 선정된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이제 소유권을 이전받아서 리뉴얼 작업을 통해서 재탄, 재탄생했습니다. 우리 학교의 상징 동물인 사슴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슴은 역사 속에서 외유내강의 품성을 지닌 동물인데요. 올바른 인격과 활동성을 갖춘 교원 양성대학으로서의 진주교대의 역할과 가치를 잘 함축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스코트 이름 궁금하시죠?
어떤 이름인가요?
네, 진주교대 약자 Q에, 씨유이 Q에 티처를 합성한 것으로 큐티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어머.
너무 귀엽죠?
이름만큼, 이름만큼 마스코트, 어우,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 백 년의 뿌리, 미래교육의 드림, 진주교육대학교. 뜻깊게 준비한 이번 백 주년 기념 행사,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됩니까?
어, 저희가 지금 작년부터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제, 어, 이제 우선 세 가지 특별 전시회를 사월부터 오월까지 하게 됩니다.
네.
경남의 초등교육의 역사를 한눈에 훑어볼 수 있는 사진전, 그리고 진주교대 출신 동문 작가들의 미술 작품, 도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념 행사는 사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양일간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개교 기념일 이십사일 당일에는 기념식도 있습니다.
네.
이십일일에는 동문 문인 작품집 출판 기념회 그리고 홈커밍데이 있고요. 이십이일에는 어, 동문들과 재학생들의 이제 배구대회 그리고 씨유이 화계장터가 있습니다.
배구대회 재밌겠네요. 네.
예, 예. 그 지금 동문들이 거의 몇백 명 이상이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렇군요.
그리고 이십이일, 이제 특히 이십이일 저녁에는 클래식 중견 연주자들 그리고 우리 지역의 무형문화재 보유자와 이수자들을 초청해서 지역 문화예술의 위상을 살리고 음악이 주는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기 위해 클래식과 국악의 축하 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
음, 네.
이제 이것을 준비할 때 이제 진주시에서도 좀 관심을 갖고 일부 지원을 해주셨는데요. 이 자리를 빌려 진주시에 감사의 말씀도 드립니다.
그리고 이십사 일 당일에는 진주 시민이 이야기하는 진주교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주제로 경상국립대학교의 강신웅 교수님과 경남 역사문화연구소 진주향당의 황경규 상임 고문님을 모시고 백 년의 가치와 의미를 다지는 시간을 마련했고요. 이어서 개교 백 주년 기념회 본식을 하게 됩니다.
네, 뭐 말씀 들어보니까 학술 행사, 음악회, 동문인의 밤, 홈커밍데이까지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돼 있는데 특히 행사 일정 중에 박연묵 기증 전시실 개관이 눈에 띄거든요. 어떤 내용입니까?
예, 저희, 어, 우리 대학에는 이제 그 역사관도 있습니다. 박물관이 있는데요.
네.
학교 역사 전시실을 재개편, 개편하고 박연무 기증 전시실을 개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박연무 선생님은요, 삼십 년 넘게 교편을 잡으셨던 분인데요. 기존에 이제 사천에 살고 계시는 선생님의 자택에 자리 잡고 있던 교육박물관의 자료를 최근에 모두 저희 대학에 기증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진주교대라면 믿고 맡길 수 있겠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초등교육의 가치를 실현하는 헌신하는, 헌신하는 교사를 길러내어 줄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음.
어, 이 선생님께서는요, 초등교육에서 인연, 사랑, 추억, 이걸 중요하게 생각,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삼십여 년 동안 수집한 교육 자료를 오랜 세월 동안 간직하고 계셨는데요. 그중에 특히 선생님, 선생님께서 쓰신 교단일기는 당시 시대 상황과 교사로서의 일상, 교직 생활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제 기록물로서 그 중요성을 인정받아서 지난 이천십일 년에 국가기록원의 기획 전시에 초대되기도 했다, 어, 했습니다. 이 자료들은 또 저희가 전시도 하지만 디지털화해서 또 진주시에서 지원해 주신 키오스크에 담아서 박물관에 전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박물관에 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기획처장님께서는 지난해부터 백 주년 행사를 기획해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또 백 주년 행사인 만큼 부담감도 상당하실 것 같은데 준비 과정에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네, 물론 많은 부담을 지고 있습니다.
<laughs>
제 어깨에 부담 보이지 않으신가요?
보입니다.
<laughs>
네. 뭐 어깨가 무거워 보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지만 뭐 큰 어려움이라기보다는 제가 진주교대 구성원으로 있으면서 개교 백 년을 맞이하고 그 백 년을 채워나가는 보람된 일을 추진하고 있어서 매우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다만 제 몸이 하나인지라 기획처장 외에도 초등교육의 연구자로서 그리고 우리 대학의 학생들에게는 스승으로서 또 남편에게는 아내, 우리 아이들의 엄마, 그리고 부모님의 딸과 며느리로서 하고 싶은 일들도 많고 예, 해야 하는 일들도 많은데 모두 완벽하게 잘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사실 좀 많이 아쉽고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일 인 다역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아유, 멋지게 잘 해내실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백 주년 행사도 멋지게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 백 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진주교육대학교 류현아 기획연구처장이었습니다.